성환 남서울노인주간보호센터에서 어르신들의 즐겁고 행복했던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고 감사를 전하기 위해 다채로운 볼거리와 활동이 준비된 수료식이 진행되었습니다. 그 뜨거웠던 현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?
갑니다. 준비 시작. 백이십육 점 오. 우와, 잠깐만. 백이십사 점 육 나왔. 크게. 아, 아까 똑같이 백이십사 나왔어. 백이십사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아! 한 번 더. 아! 어, 백일 점 삼. 어, 그래도 잘하셨어, 잘하셨어. 박수. 소소하게 준비했는데 잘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저희는 어울림 문화 봉사단입니다. 자리요. 경례 수고 많으셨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